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왔습니다. 지금 게임 안 합니다. 손에 뭐 문제 있냐 그랬는데, 운동하다가 좀 까져가지고 누가 보면 싸웠냐 그러겠다. 아니, 운동하다가 까져가지고 열심히 다 뭐 하고 있었죠, 여러분들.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일 안 하면 이 힘든 성격을 가진 제가 레이디 디올 Celebration 전시 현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곳에 제가 가는 것도 참 신기한 것 같긴 해요. 제가 뭐라고 <laughs> 거기 가서 막 저 디올 ambassador예요 이러고 가는 게 되게 신기하긴 해. 근데 뭔가 사람들 앞에 있으면 이게 사람이 얼어버리니까 이게 마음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반가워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아, 아니요 뭐 이렇게가 얘기 안 나오고 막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하게 되더라고. 오랜만에 봐서 좋았죠. 저도 좋았습니다. 느낌상 와주실 것 같아서 살도 조금 빼고. 요즘에는 뭘 하고 지냈냐면은 3월에 솔로 활동을 해보고 느낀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부끄럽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긴장이고 기회 문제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부족한 게 맞고, 그런 것들을 보완이 아니라 아예 새로 좀 처음부터 좀 다시 해보고 싶어서, 사실 뭔가 처음부터 다 다시 이렇게 하면서 했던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냥 다 핑계고 게을러 터졌고, 연습을 처음부터 다시 하면서 느끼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왜 그런 것들 있잖아요, 항상. 아, 왜 지금까지 왜 이렇게 제대로 하지 않았는가. 연습이 아니었던 거지. 사실은 알고 있었던 거고. 그런 것들을 냉정하게 파악을 하고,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좌절할 수도 없고 멈춰 있을 수도 없고, 해봐야죠. 처음부터 다시 해보고 당당하게 여러분들한테 뭔가 나의 공연들을 보여줄 수 있게 제가 더 바뀌어서 오고 싶어서 혼자서 좀 열심히 좀 하고 있었습니다. 문제점들이 하나하나 짚으니까 정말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해낼 거고 바뀔 수 있다고 자신하고 바뀌어서 여러분들한테 내내 웃음만 선사하겠습니다. 좀 기다려 주십시오. 이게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 부분이 이제 좀 늦은 것도 맞지만 이제 와서도 맞지만 감히 방탄소년단을 등에 업었기 때문에 이 변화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영어 레슨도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쉽지 않다. <laughs> 또 여러분 내년 30입니다. 이게. <laughs> 이게 쉽지는 않아. 새로 처음 무언가를 다시 한다는 게 이게 쉽지는 않아. 근데 그래도 해야지. 또 한 번 느꼈지. 이게 레슨을 잡고 억지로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안 해. 아미 보고 싶냐고요? 에휴, 그런 질문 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마무리하시면서 잠에 드시길 바랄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저도 오늘도 내일도 사랑합니다.